모든 내용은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제공된 최근 자료로만 분석하였습니다. 부동산 거래신고에 관한 법률에 따라 일월 이일에 체결된 거래는 육십 일 이내인 삼월 삼일까지 신고가 가능합니다. 이로 인해 거래 신고가 완료된 두 달 전 거래 데이터도 유효한 부분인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최근 일 년 동안의 거래 현황입니다. 축소된 대출 금액과 어두운 경기 전망으로 인해 점점 거래 건수가 감소하는 추세입니다. 직거래가 아닌 정상적으로 중개 거래되어 국토부에 신고된 아파트만 정리하였습니다. 실제 부동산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내용을 끝까지 보시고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은평구 응암동 백련산 힐스테이트 이 차입니다. 이천십일 년 준공 천백사십팔 세대, 전용면적 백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오억 칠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삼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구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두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은평구 불광동 북한산현대 힐스테이트 삼 차입니다. 이천십 년 준공 천삼백삼십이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사억 천만 원에서 최고액 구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칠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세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은평구 녹번동 래미안베라힐즈입니다. 이천십구 년 준공 천삼백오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십억 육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삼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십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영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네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은평구 진관동 구파발 십 단지 어울림입니다. 이천십 년 준공 천사백삼십삼 세대, 전용면적 백일 점 팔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오억 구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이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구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다섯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은평구 응암동 백련산 힐스테이트 일 차입니다. 이천십일 년 준공 천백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삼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사억 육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칠억 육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여섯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은평구 응암동 백련산 힐스테이트 사 차입니다. 이천십팔 년 준공 구백육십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오억 오천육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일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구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일곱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은평구 응암동 백련산 힐스테이트 삼 차입니다. 이천십일 년 준공 구백육십칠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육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삼억 팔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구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칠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팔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여덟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은평구 수색동 이편한 세상 수색 에코포레입니다. 이천삼 년 준공 천사백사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삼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구억 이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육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아홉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은평구 불광동 라이프미성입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준공 천삼백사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사억 삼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억 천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칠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은평구 신사동 미성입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준공 오백칠십 세대, 전용면적 육십삼 점 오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구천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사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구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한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은평구 불광동 북한산현대홈타운입니다. 이천사 년 준공 육백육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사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칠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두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은평구 불광동 북한산 힐스테이트 일 차입니다. 이천구 년 준공 칠백칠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사억 팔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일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팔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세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은평구 신사동 현대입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준공 삼백팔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구천구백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사천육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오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팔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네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은평구 신사동 현대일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사백사십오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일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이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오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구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다섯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은평구 구산동 갈현현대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준공 삼백육십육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원에서 최고액 오억 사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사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여섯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은평구 녹번동 녹번제이알입니다. 이천이 년 준공 삼백사십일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삼억 칠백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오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팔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일곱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은평구 갈현동 갈현동현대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이백칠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삼억 육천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육억 천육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여덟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은평구 불광동 대우프라자입니다. 이천 년 준공 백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사억 칠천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아홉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은평구 신사동 이랜드타운입니다. 이천사 년 준공 이백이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삼억 팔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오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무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은평구 갈현동 미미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이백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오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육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오억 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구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물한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은평구 진관동 우물꼬리 단지 두산위브입니다. 이천구 년 준공 사백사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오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오억 삼천칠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억 삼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팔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물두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은평구 신사동 신성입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준공 이백삼십팔 세대, 전용면적 육십일 점 삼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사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물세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은평구 불광동 북한산 힐스테이트 칠 차입니다. 이천십일 년 준공 팔백팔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오억 구천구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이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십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물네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은평구 녹번동 힐스테이트 녹번입니다. 이천십구 년 준공 구백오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팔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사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십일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물다섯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은평구 신사동 신사시티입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준공 이백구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팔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삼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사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물여섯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은평구 녹번동 대림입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준공 삼백칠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삼억 칠천이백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칠억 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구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물일곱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은평구 구산동 경남아너스빌입니다. 이천사 년 준공 사백칠십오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삼억 삼천팔백오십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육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오억 구천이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물여덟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은평구 신사동 신사동 한신유 플러스입니다. 이천삼 년 준공 이백구십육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삼억 사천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삼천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육억 천칠백오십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팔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물아홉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은평구 신사동 응암역 효성해링턴 플레이스입니다. 이천십구 년 준공 삼백팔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사억 원에서 최고액 팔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칠억 천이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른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은평구 진관동 구파발구단지 래미안입니다. 이천십 년 준공 사백팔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오억 원에서 최고액 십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팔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른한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은평구 진관동 은평스카이뷰자이입니다. 이천십구 년 준공 삼백육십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삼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팔억 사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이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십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